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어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기록하는 내용과 또 누가복음이나 마가복음, 요한복음과는 좀 다릅니다. 자세한 어떤 예수님의 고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또한 옆에 달린 강도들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지 않습니다. 강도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만 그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고백했다 이런 이야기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안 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이 중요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사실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죄인조차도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고백함으로 낙원에 있게 되겠다라는 말씀을 들어서 누가 공동체는 오히려 누가는 공동체라기보다도 이방인들을 향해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조차도 주님을 믿고 구원받게 되는 일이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주님을 고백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 메시지 속에서 기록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마태복음에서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그런 면에서 조금 기록의 차이점이 있음을 우리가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27절에서 31절에는 빌라도에 의해서 이제 많은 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의 백성의 장로들에 의해서 고소를 당하고 그들의 또 민란을 일으킬 정도 소요 사태가 있음으로 인해서 너희들 알아서 해라 라고 해서 사형 집행을 하는 것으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결정이 된 이후에 로마의 군인들이 그를 관정 안으로 끌고 갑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때리고 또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고 가시관을 머리에 쓰이고 그리고 손에는 갈대를 쥐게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연상케 하냐면 왕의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일반적으로 홍색 옷을 입는 것은 왕이 입는 옷이고, 그리고 머리에 금관을 쓰지요. 그리고 손에는 이렇게 홀이라고 해서 지위와 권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표로서 갖고 있지요. 마치 오늘날은 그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다만 이렇게 군대에서도 보면 지휘관들이 여전히 지금도 요만한 막대기를 들고 홀을 들고서 지휘를 하곤 하거든요. 바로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 홍포를 입힌 것도 제대로 된 홍포를 입힌 것은 아니고요. 그리고 관도 가시관을 쓰셨습니다. 그리고 갈대를 쥐었습니다. 이건 뭐냐면 희롱하는 겁니다. 그리고 비방하는 것이죠. 너가 왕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보잘것없고 비루한 왕일 뿐이다. 이런 의미로 예수님에게 이렇게 행했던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또 절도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렇게 희롱하고 있는지, 모욕적으로 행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예수님 개인에 대한 모욕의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유대인들을 향한 모독도 담겨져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이 점령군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도 과거에 이런 경우들이 있죠. 몽골이나 또는 중국에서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을 때, 특별히 이제 몽골이 병자호란 때가 그럴 텐데요. 이렇게 우리나라 왕이 보면 머리를 풀고 그리고 왕복을 벗고 그리고 바닥에 거적대기를 깔아놓고 거기에 나가서 몽골의 장수에게 절을 합니다. 바로 이것은 무엇이냐면 그만큼 처절하게 비난과 희롱을 당하는 그런 내용들이죠. 어떻게 왕이 다른 나라의 신하에게 인사를 합니까? 그건 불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얼마나 그 희롱과 이렇게 낮게 보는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일반적으로는 아무리 점령군이라고 할지라도 왕에게 그렇게 행하지 않습니다. 왕으로서의 대접을 어느 정도 해주면서 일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있는 내용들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32절에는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예수님을 데리고 나가는 중에 구레뇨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을 붙들어서 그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게 합니다. 물론 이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아서 너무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굳이 쓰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이나 요한복음에는 이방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큰 것이었는지를 전혀 알지 못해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반면에 마태복음은 유대인 공동체여서 굳이 기록할 필요가 없었던 내용이지요. 그러면 이 구레네 사람 시몬에 대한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레뇨 사람 시몬이 흑인은 아니었을 것으로 봅니다. 물론 섞였을 수도 있겠지만 이 사람도 유대인이었던 것으로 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리비아라고 하는 나라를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집트 바로 옆에 리비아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요. 거기에 당시에 유대인 공동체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에티오피아라고 하는 지역일까요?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지역에 유대인들이 몇십만이 살았다 할 정도로 당시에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은 공동체를 이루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살았던 지역들을 보면 로마에서부터 이집트, 당시에는 리비아라는 나라가 아니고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였는데 그 수많은 지역에 유대인들이 디아스포라로 흩어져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유월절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유월절의 잔치에 참여하고 그리고 성전 제사에 참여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올라왔습니다. 아마도 이 구레네 사람 시몬도 그렇게 올라왔던 유대인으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이제 십자가를 지게 하고 골고다 언덕까지 가게 되는 내용들이 나오지요. 그런데 골고다 언덕에 대한 내용도 자세하게 나오지 않고요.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구체적으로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서 그들이 갖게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렇게 제비 뽑아서 가졌던 이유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뭐 오늘날과 같이 옷이 귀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흔하지 않고요. 굉장히 귀했습니다. 그래서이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과거에는 전쟁이 나잖아요. 그러면 전부 다 전리품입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입고 있는 옷이고 뭐고 다 베껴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입는 거예요. 자기가 쓰는 거예요. 그런 면에 어떤 이해도 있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특별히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니까 이것을 가지고 있으면 나에게는 어떤 행운이 찾아온다, 이런 의미의 어떤 부적과 같은 그런 의미도 가졌던 것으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에게 죄패를 붙였는데 유대인의 왕이다라고 죄패를 붙였습니다. 이것은 실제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이기도 하지만 이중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로마 사람들이 볼 때 유대인들을 희롱하는 겁니다. 야, 니네 왕 봐라. 이렇게 힘이 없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는다는 말은 반역죄나 되는 사람들에게 죽이는 것이지 일반인들에게는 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로마인들에게는 행하지 않는 형벌입니다. 이방인이면서 아주 극악무도한 사람에게만 행하는 죄가 바로 이 십자가의 형벌이었거든요. 그런데 너희 왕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당한다 라고 하면서 유대인들을 희롱하는 그런 내용으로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패를 붙였습니다. 그런데 이중적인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고 또 인류의 왕으로 오신 분임을 간접적으로 선포하게 되는 그런 내용까지를 여기에서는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8절에서 44절에는 주님 옆에 달린 강도들에 대한 이야기가 간단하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디까지 이야기만 나오냐면 예수님께 성전을 헐고 이렇게 성전을 사흘 만에 짓겠다고 한 자요. 그리고 당신이 수많은 기적도 행했는데 당신도 여기서 구원받고 우리도 구원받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무런 내용이 없으니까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해버리는 이런 사람들이 되어졌죠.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조차도 성전을 짓는 자야 한번 뛰어내려봐라 이러면서 밑에서 비난과 조롱을 벌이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억하게 할 내용들이 있죠. 그것은 다른 내용들이 아니라 사실은 자기들이 그렇게 결정을 하고 예수님을 죽이기로 하고 온갖 일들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조롱하는 자리에는 같이 하고 있는 이 지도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들이 협잡하고 그리고 몰래 모의를 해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일은 감추는 그런 내용들이지요. 바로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에게 또 하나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떤 일들을 경험하냐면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고통과 조롱과 비난과 희롱을 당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때로는 그런 일을 당해도 당연한 일처럼 여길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행실을 잘못해서 비난과 조롱을 당한다면 그것은 주님의 이렇게 주님께 은혜롭게 되지 못하는 그런 삶이 되겠지만, 우리가 바르고 올바른 길을 걸어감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우리를 그렇게 잘한다, 좋다 이렇게 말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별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또 믿음에 대해서 옳다고 여기지 않거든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도 이런 경우들을 해봅니다. 사람들과 넌 크리스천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그들에게 하나님이 있냐 막 이렇게 따집니다. 그러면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철학적으로 쭉 이야기를 해요. 제가 지지 않지요. 그런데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인정할 것 같습니까? 절대 인정 안 합니다. 자기들이 논리와 과학적인 이론과 여러 가지를 통해서 다 졌음에도 불구하고 아, 맞아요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그래 너 잘났어 이러고 말아버리는 겁니다. 저 말쟁이 뭐 그러면서 어찌 보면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세상에 속한 자들은 바로 이렇게 비난과 조롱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내용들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기는 합니다. 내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 때로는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더라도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사단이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는데 우리조차도 그렇게 사단이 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가 좀 마음을 단단하게 먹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셨기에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영광스러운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십자가의 고통과 같은 아픔과 비난과 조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굴복하거나 넘어질 것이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나 또한 주님의 길을 갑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필요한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길은 십자가의 길이기도 하고요, 예수의 길이기도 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평탄하고 잘 되었으면 좋겠지만 꼭 그런 일도 있고 또 때로는 어떤 상황에서는 고난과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길이 그런 것을 알고 결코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하고요. 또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여러분의 믿음 때문에 혹시 비난과 조롱을 당한다면 바르게 가는 길입니다. 잘못된 길이 아닙니다. 물론 때로는 고통스럽고 힘들기도 하겠지만 그 길이 주님의 길을 따르는 길이기에 오늘 또 내가 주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이런 고백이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여러분이 예수님의 백성으로 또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결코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함께해 주셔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때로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가 희롱을 당하기도 하고 비난을 당하기도 하지만 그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예수의 길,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의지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